네, 안녕하세요. 키팍입니다. untitled 콘도에서 열심히 잘 팔았다고 저한테 선물을 줬어요. 뭐 들어있는지 한번 같이 확인해 보실까요? 짜잔! 일단 ground breaking이라고 해서 요번에 이제 땅 파는 시공 시작하는 것을 기념을 하면서 이렇게 모자를 줬는데 제가 머리통이 좀 커갖고 이게 잘 들어갈지 잘 모르겠네요. 안 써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대충 이렇게 모양이 나온다는 것만 알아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것은 무엇일까요? 한번 열어봅시다. 아하, 참 귀엽네요. 마치 제가 시공하는 사람처럼. 네, untitled 토론토. 네, 멋있게 포즈를 취하고 있는, 사실은 이거를 어떻게 했냐면 3D로 이제 촬영을 하는 장소가 따로 있더라고요. 3D 촬영 장소에서 사진을 찍은 다음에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줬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ground breaking에 실제로 참석을 하게 되면은 거기 현장에 가서 삽을 들고 땅을 한번 파보는 그런 일을 하는데, 이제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virtual로 만들어주는 걸로 대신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 들어온 게 편지 같은 것들이 있는데 결과적으로는 어이? 뭐가 이게?
What's in a name? Who you are, what you do, how you love, what you seek, how you feel. The experience is you. Live your life untitled. With you. Live your life. Live your life. Live your life untitled.
Live your life untitled. 귀엽네요. 딴 게 뭐가 있을까요? 요게 전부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편지가 하나 왔는데요. Gift card 이런 거였으면 좋겠네요. 오, Chase Hospital. Gift card가 많네요. <laughs> 250불짜리 gift card 하나 받았습니다. <laughs> 뭐 감사하다 뭐 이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Lower Penthouse 분양을 시작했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Lower Penthouse 7.5% deposit 프로그램 하고 10% deposit 프로그램, 2bed 이상은 7.5%, 그리고 1 플러스 1, 스튜디오 1 플러스 10, 그리고 1 bedroom은 10% deposit. 네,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untitled 콘도 남은 유닛들 가장 꼭대기층들 분양 받으시고요. 필요하신 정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한테 연락을 주십시오. 키팍입니다. 전화번호는 요 아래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서 up and down 현상을 2 bedroom 이상의 사이즈에 들어올 콘도 지금 에이전트들 언제나 아니에요. 그렇게 말씀드려요.
여기가 signing하는 데예요. 굉장히 고급스럽게